이슬비묵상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오일 수요일 아침입니다. 오늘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라는 말씀으로 역대하 이십 장 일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. 여호사밧은 모압과 암몬과 에돔 사람에게 사면으로 공격을 당하는 위급한 상황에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. 하나님은 직접 싸워 주시겠다고 대답하셨습니다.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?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자기 능력을 나타내십니다. 살다 보면 내 능력으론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위기에 맞닥뜨릴 때가 있습니다. 그때는 하나님이 놀라운 일을 이루시려고 계획해 놓은 시기입니다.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기대하십시오. 하나님이 일하실 것입니다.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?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는 기도하며 하나님만 의지할 때입니다. 기도는 내 힘을 빼고 하나님을 힘입는 과정입니다. 그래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합니다. 감당할 수 없는 시련을 겪는다면 기도하면서 무능한 내게서 눈을 돌려 전능하신 하나님을 주목하십시오. 오늘의 기도입니다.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